예, 이런 기능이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예, 이런 기능이 있으면 맥스가 아니지. 파일을 첨부해 드릴 테니까 이 Shiva Tools Vertex Cleaner라는 매크로 스크립트인데요. 맥스 버전의 매크로 스크립트 폴더에다 복사하시고 맥스를 껐다가 키시면 됩니다. 카테고리는 제가 임의로 그냥 너무 카테고리가 다 달라서 제가 그냥 임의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KYH라고 생길 겁니다. 마우스에 넣든 쿼드에 넣든 어디에 넣든 본인이 알아서 넣으시고 저는 쿼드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죠. 굳이 물론 지우는 방법을 알려달라서 알려는 드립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저렇게 본인이 실수를 하셔놓고 굳이 저렇게 할 필요는 없을 거라 생각이 돼요. 이거 선택한 후에 Shift, Control Backspace, Control Back Move 이렇게 누르시면 노는 vertex가 없을 텐데, 아마도 그냥 리무브로 날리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 vertex가 이렇게 했죠. 만능은 없습니다. 만능은 없고 이제 기능을 vertex cleaner를 설정을 해서 이 threshold가 이 거리거든요. 거리. 그래서 선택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다 간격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에이구. 노는 vertex를 선택을 해주고 clean 하시면 지금 제거가 안 됐다고 하는데 이 거리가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요. 거리를 충분히 주고 clean 하시면 이렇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게 거리가 얼마 되는지는 저도 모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통팝으로 굴리셔야 됩니다. 선택이 안 돼도 되던가? 왜냐면 저게 선택하기 많이 힘들다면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스크립트를 찾은 것 뿐이지 제가 이 스크립트를 자주 사용하는 게 아니라서 선택이 안 되면 안 되네요. 선택을 해야지만 되네요. 이런 기능은 만능일 수가 없어요. 상식적으로. 어떻게 찾겠어요? 60하고 60 하니까 선택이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해볼까요?
엔터. 착각이었구나. <laughs> 그냥은 절대 안 되고, 선택을 하셔야 되네요. 자주 사용하는 적이 아니라서, 선택을 하셔야 되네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